뼈다귀를 좋아하는구나. 그네가 말했어요. 응, 난 뼈다귀를 좋아해. 동현이는 손가락을 좋아해. 내가 좋아, 뼈다귀가 좋아? 뼈다귀 먹는 거! 그네는 씁쓸하게 웃었어요. 원숭이가 폴짝폴짝 다가왔어요. 나도 나도 태워줘. 그래, 좋아. 누렁이가 내리고 원숭이가 그네를 탔어요. 동현이 원숭이 좋아해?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laughs> 그네는 누구라도 탈 수 있어요. 토끼가 깡충깡충 뛰어왔어요. 나도 나도 태워줘. 안 돼! 나만 탈 거야! 원숭이는 토끼에게 화를 냈어요. 되게 나빴다, 그지? 동현아. 이러면 안 돼. 토끼도 태워주자. 그네가 부탁해도 원숭이는 들은 척 만척 쿵! 쿵! 그네가 달리기 시작했어요. 어디 가는 거야? 원숭이가 물어봐도 그네는 들은 척 만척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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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가잖아, 그네가. 그네가 찾아간 곳은 호랑이 굴이에요. 호랑이가 어슬렁 어슬렁 나왔어요. 어흥! 내가 탈 거야. 호랑이가 으르렁거리자 원숭이는 후다닥 뛰어내렸어요. 그네는 누구라도 탈 수 있어요. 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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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현아, 집중해. <laughs> 집중해, 임마. 호랑이는 혼자지만 혼자서만 그네를 탔어요. 어흥! 모두 비켜! 이 그네는 내 거야! 친구들은 모두 울상이 되었어요. 봐봐, 호랑이가 타니까 다른 동물들이 도망갔어.
그리고 책 이렇게.
그네는 또 달리기 시작했어요. 이봐! 어딜 가는 거야? 호랑이가 물어봐도 그네는 들은 척 만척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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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그네는 해골이 있는 곳을 찾아갔어요. 해골이 휘청휘청 걸어 나왔어요. 흐흐흐흐. <laughs> 내가 탈 거야. 호랑이가 호랑이 살려! 호랑이는 벌벌 떨며 그네에서 내려왔어요. 무서워. 해골. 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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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휙. 해골은 혼자서만 그네를 차지했어요. 으흐흐, 모두 비켜. 이 그네는 내 거야. 친구들은 모두 슬금슬금 피했어요. 그네는 골똘히 생각했어요. 이제 어쩌지? 해골보다 강한 것은 뭐가 있을까?
그때 누렁이는 뼈다귀를 잘 먹었어요. 그때였어요. 멍멍! 누렁이가 해골에게 달려들었어요. 해골 살려! 해골은 부들부들 떨면서 그네에서 내려왔어요. 그네는 누구라도 탈 수 있어요. 그만 먹어, 엄마. 그럼 사이좋게 너도 타고 나도 타고 우리 다 같이 번갈아 타야지. 휙 휙 휙 휙. 모두들 바람을 일으키며 그네를 탔어요. 안녕, 다음에 같이 놀자. 동현이도 안녕.